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전에서 십억대 초반의 상가 건물 중에서 가장 좋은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건물은 다이소 옆 도로변에 있어서 가시성과 접근성이 매우 좋은 건물입니다. 그리고 건물 주변에 대단지 아파트와 초등학교, 중학교가 있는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위치하였습니다. 건물의 전면이 넓어 일 층에는 맘스터치와 커피숍, 미용실이 입점되었고 지하에는 교회, 그리고 이 층과 삼 층에는 학원이 입점되어 있습니다. 또한 건물 옥상에는 통신사 중계기가 설치되어 월 수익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대지는 구십구 점 육 평으로 넓은 편이고 건물은 이백사 평입니다. 매매 금액은 십삼억 오천, 보증금은 팔천오백만 원, 월세는 사백육십팔만 원, 융자는 현재 일억 구천이 있습니다. 대출은 추가 가능합니다. 프랜차이즈가 입점된 십억대 초반의 꼬마빌딩으로는 대전에서 최고일 것입니다. 이상으로 대전 꼬마빌딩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